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고 아침이든 저녁이든 상관없습니다. 궁금한 거 생기실 때마다 언제든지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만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지금 어, 디폴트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시장이 다시 한번 밀리고 있는데 해당 내용 살펴보기 전에 차트 잠깐만 볼게요. 보시면 지금 일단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오는 것 자체는 조금 좋지 않습니다. 대략적으로 삼천육백만 원 구간에 박스권에 대한 지지력이 형성이 돼 있었는데 그 부분이 지금 소폭 이탈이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삼천육백만 원 구간을 다시 회복 후 안착하는 그림이 나와줘야 되고, 지금 최근 흐름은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 또한 낮아지는 단기 하락 채널, 다시 말해서 내려가는 중이기 때문에 바닥 확인이 먼저다 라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거예요. 어깨, 머리, 어깨, 헤드앤숄더 나오면 낙폭이 조금 깊어지거나 조정이 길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채무 한도 협상에 대한 불확실성이 더해지면서 어, 비트코인 시장이 굉장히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우린 뭘 보고 가야 돼요? 이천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와 함께 시장 정점, 이것까지 보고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조정, 눌림은 불안해서 우리가 공포에 떨어야 될 게 아니라 오히려 기회로서, 기회, 기회로서 기쁜 마음으로 담아 나가야 될 그런 시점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왜 그런지 잠시 후에 좀 더 설명하도록 하고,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 시장은 좀 밀리고 있지만 단기 코인들은 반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시장 밀리면서 밑에서 담을 코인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번 단타장 제대로 한번 즐겨보고 싶다, 또는 나도 밑에서 코인들 좀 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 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저한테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오전에 타점 잡히는 시점에 이런 식으로 코인 추천드립니다. 코인명부터 매수가, 매도가 정해드리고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세요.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세세하게 다 전달해드려요. 그리고 매수가에 그냥 사시고 매수되면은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날 정확하게 매도하면서 수익 다 챙겨 나왔죠. 최소 오백만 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오백만 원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백육십만 원 정도 수익 챙겨 가셨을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매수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 성장을 위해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고 수익이 만족스러우셨다면 꼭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꼭 약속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내용으로 들어가 보면 비트코인 침체 지속, 옐런 또다시 디폴트 경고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어요. 내용 보시면 지금 영국의 인플레이션 수치가 크게 상승해서 이 부분도 현재 부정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교착 상태에 빠진 부채 한도 협상에 대해서 재무부 장관이 경고성 발언을 또 한 번 하면서 시장이 또 한 번 출렁이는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지금 제가 새벽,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새벽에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나왔던 금리 인상 지속에 대한 미국 연준의 관계자들도 의견이 분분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이 지금 시장에 대한 신뢰가 높아지지 못했어요. 그리고 지금 디폴트에 대한 가능성으로 매도 압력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시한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전히 어, 협상은 진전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제가 지금까지 봐본 바로는 매년 있었던 일이에요. 이거 부채 한도 협상 매년 항상 극적인 이 극적인 모습을 연출하면서 체결이 되는 모습을 항상 보였습니다. 미국 디폴트 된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얘네 부채 엄청 많아요. 매년 엄청나게 증가했고 지금도 그러고 있지만 본인 나라를 본인들 스스로 디폴트 시키는 일은 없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 때문에 만약에 시장에 눌림이 나오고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기회, 이 기회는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정답 나와 있죠. 이천이십사, 이십오 년에 비트코인 반감기와 함께 시장은 정점을 찍을 거고 비트코인이 주인공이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이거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점 다 잡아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삼성전자이자 애플이에요. 얘가 가야 시장이 가는 거고 시장이 가야 얘가 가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어차피 정답 이십사 년도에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린 이거 보고서라도 비트코인 모아가야 돼요. 다만 타점이 나오는 구간에서만, 매수해야 될 자리에서만 담자라는 겁니다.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 마찬가지예요. 비중과 평단 저한테 공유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할지, 그냥 홀딩할지 대응 전략 잡아서 신호까지 다 드릴게요. 비트코인은 반드시 계좌에 편입이 돼 있어야 돼요. 얘가 대장이니까. 그리고 이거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자. 매일 아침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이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립니다. 저희가 하루 평균 약 이십 퍼센트씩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백만 원을 투자했다라고 치면 이십만 원, 십구만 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용돈벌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가끔가다 이렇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수익이 터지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이 플러스 알파가 꽤 짭짤하고 거기에 지금 비트코인 눌림 나오면서 담을 기회 또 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계좌에 반드시 편입이 돼야 될 비트코인 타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담으면서 시장이 형성해주는 단기 단타장, 지금 밑에서 담을 코인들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다 살펴봤을 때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께 엄청난 기회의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놓치는 것 자체가 손해인 시장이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분명한 건 지금 눌림이 나오고 있지만, 자, 여러분들 제가 항상 보여드리는 게 뭐예요? 이 비트코인 트렌드 삼 년 상승하고 일 년 하락하는 이 패턴, 이 사 년 주기의 패턴이 매번 반복이 되고 있어요. 비트코인 반감기 때문이죠. 이십이 년도 하락 마감했어요. 이십삼 년도 어때요? 이때보다 지금 오른 상태잖아요. 지금 단기간 좀 올랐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눌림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분명한 건 up인 상황이고 앞으로도 추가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눌림 또는 조정이 나오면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 없어요. 기회라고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담아 나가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